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스토랑에서나 맛볼 수 있는 오이 피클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오이 네 개, 파프리카 아, 빨간색, 노란색 반 개씩, 양배추 백오십 그램, 또 말린 청양고추 세 개. 재료는 그렇게 들어갑니다. 먼저 깨끗이 씻은 오이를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썰겠습니다. 양배추도 비슷하게 썰겠습니다. 어, 파프리카도 어, 오이와 비슷하게 썰겠습니다. 지금 청양고추 말린 게 있어서 세 개 넣습니다. 말린 게 없으면 파란 청양고추 세 개 넣어도 좋습니다. 어, 이제 단초물만 끓여서 보면 끝입니다. 어, 물을 세 컵을 넣습니다. 설탕 한 컵 반을 넣습니다. 어, 그리고 소금도 한 티스푼을 넣습니다. 피클링 스파이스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물을 팔팔 끓입니다. 끓으면 중간 불로 줄여서 삼 분 정도 더 끓입니다. 끓인 물을 체에 받쳐서 병에 바로 넣습니다. 식초는 안 끓입니다. 식초는 끓일 필요가 없습니다. 식초를 끓이면 향이라든가 더 안 좋으니까 늘 끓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상온에 하루 정도 놓았다가 냉장 보관하셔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